네.
아, 해수부가 지금 <clears throat> 해수부가 지금 일반 회계로 잡은 뭐 해양 생물자원관 건립부터 어업지도 단속까지는 원래 실링에 안 들어가 있던 거잖아요. 그러죠?
네.
이거 전부 날아간다고 생각하고 대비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거의 삼조 구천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백분의 일로 줄어드는 겁니다. 본예산보다 이게 백분의 일로 줄어드는 게 만약에 십억을 증액시킨다면 한 천억 증액시킨다고 보면 됩니다. 본예산에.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낙관적으로 짜는 건 거의 좀 대비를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농, 농식품부 장관님 아무튼 맞춤형 비료는 원래 예결위 위원들이 구체적으로 기존에 기재부 실링 내에 들어가 있던 본예산을 삭감 의견을 내야만이 그 소위에서 삭감 논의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만약에 삭감 의견이 있을 때 좀 맞춤형 비료 같은 건 다른 삭감 의견이 지금 들어온 게 거의 없잖아요. 근데 농식품부에서 또 그런 건 가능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맞춤형 비료는 꼭 들어가야 되니까 다른 예산 어느 부분을 우리가 이백억을 삭감해서라도 넣어달라고 하면 넣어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이제 이게 예결위가 활성화되면 막 삭감 의견이 많이 들어올 텐데 추경은 이번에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원래 실링 내에 있던 들어간 삼조 구천억에 대한 삭감 의견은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전부 증액만 들어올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감액 심사는 안 하고 증액 심사만 하면 증, 감액 이제 증액할 순 감액이 없으니까 증액 심사는 안 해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것은 한 이백억 정도 포기를 하시고 또는 중요한 건 몇백억 포기하더라도 꼭 집어넣을 걸 챙겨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의원님들은 그냥 우리가 상임위원회만 통과하면 뭐 천이백, 천백이십칠억 다 반영될 것처럼 오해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 중요합니다. 그리고 해수부 장관님은 거의 반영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챙길 것이고.
보겠습니다.
네.